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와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조합픽은 브이아이피 가족방에서 진행됩니다. 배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삼월 사일 J리그 일본 축구 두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후쿠오카 대 가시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후쿠오카는 후반 막판 터진 카나모리의 결승골로 세레소를 잡고 시즌 첫 승을 신고했다. 개막전 고베 원정에서 경기를 잘하고도 패했었는데 강점이 있는 홈 개막전을 승리로 이끌었다. 크룩스가 팀을 떠나며 다소 전력이 떨어졌다는 평이었는데 특유의 수비 조직력의 역습 완성도가 좋았다. 이어서 가시와는 간바와 도쿄를 상대로 승점 이 점을 따냈다. 그러나 두 경기 모두 홈에서 치른 점을 감안하면 아쉬운 결과다. 특히 지난 라운드 도쿄 상대로는 상대에게 스무 개 가까운 슈팅을 허용하는 등 어려운 경기를 했다. 마오 호소야와 마테우스 등 해결할 수 있는 공격진이 있지만 중앙에 지원이 나오지 않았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후쿠오카가 잘하는 홈경기에서 경기 내내 상대를 밀어붙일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가시와는 지난 시즌 리그 최상위권 지표를 기록하며 팀을 상위권 순위로 이끈 수비진이 건재하다. 수비진의 리더인 코가를 중심으로 카타야마와 타츠타 등이 라인을 확실하게 지키며 경기에 임할 것이다. 가시와가 원정에서 무리하지 않고 수비적인 운영을 할 것이기에 언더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사간도스 대 나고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간도스는 지난 라운드 간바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어려운 경기를 한 건 사실이지만 료노스케가 중요한 골로 팀의 패배를 막았다. 개막전에서 무너졌던 수비진도 안정감 있게 구십 분을 소화했는데 후쿠타가 백쓰리의 오른쪽 센터백으로 상대 침투를 잘 막아냈다. 그러나 조금 더 안정적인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오노와 혼다 등이 더 적극적으로 경기에 나서야 한다. 이어서 나고야는 개막 이 연승을 달리며 선두권에 위치해 있다. 지난 시즌 전 도핑 위반으로 사 년간 징계를 받은 스비에르초크 쇼크로 어려운 시기를 보냈는데 겨우내 시즌 준비를 잘한 모습이다. 중앙 미드필더인 요네모토는 쇼난에서 뛰었던 지난 시즌을 지나 다시 팀으로 돌아와 이나가키와 함께 중원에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였고 준커와 나가이 등 최전방의 시너지도 충분하다. 사간도스는 황석호와 두두 등의 공백이 크게 느껴지는 시즌 초반이다. 수비의 힘으로 꾸준히 중위권을 지켜온 팀인데 근간인 수비가 흔들리고 있다. 확실한 해결사인 준커 외에도 날디뉴와 마테우스 등이 이선과 최전방을 오가며 기회를 만들 것이고 나카타니와 후지가 수비 라인을 지켜낼 수 있을지 관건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